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요, 그 수입차 중에 안전의 대명사 하면 떠오르는 차가 한 군데밖에 없죠. 바로 볼보입니다. 오늘 제가 볼보 S60 2.5 고급형 가솔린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게 신차 금액이 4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얼마에 드리냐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380만 원에 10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으로 드리겠고요. 더군다나 수수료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키로수가요, 10만 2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짧은 키로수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당연히 옵션도 또 빠짐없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볼보 지금 한 달 동안에 몇 대를 올렸는데 바로 그 뭐 하루 이틀 안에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도 업로드를 하면 내가 한 몇 시간 안에 계약이 되지 않을까. 이 차를 보시는 분들은요, 빠른 연락을 주시고요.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자, 뭐 튼튼합니다. 지금 딱 보시기에도 단단한 느낌이 있고요. 여기 볼보, 예, 마크 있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자, 그리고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70% 이상, 80% 가까이 남아 있는 상태고요. 예, 다 고급 썬팅 들어가 있고 위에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상당히 멋있죠. 뒤쪽에도요, 예, 요런 느낌. 요즘 아예 나오는 신형 볼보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딱 볼보 마크에다가 S60.
2.5, 25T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뒤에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깔끔하죠. 자, 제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중형 세단 이상이기 때문에 충분한 적재 공간, 이렇게 깔끔하게 트렁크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측면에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휠도 깨끗하고, 네, 이런 식으로 외관 상태가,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조수석에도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70%, 80% 이상 남아있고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볼보 하면 이 가족들의 안전을 지키는 이보다 더 좋은 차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외관도 깨끗하고 키로수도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제가 바로 또 실내도 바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습니다. 뒤에 한번 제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앉아봤는데요. 네, 뭐 상당히 이게 뭐 그래도 단단한 느낌. 네, 이게 볼보가 뭐 외제차들은 아시지만 쿠션감이 우리나라 차처럼 막 출렁출렁대고 그런 쿠션감이 아니고 단단하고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유감도 좀 충분히 있고 썬루프도 있고 바닥에는 제가 코일 매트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뒤에 시트는 사용감이 좀 있긴 있어요. 연식이 있어서. 네, 그렇긴 하지만 뭐 찢어지거나 그런 데는 없고 관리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제가 앞쪽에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운전석 쪽에 와봤고요. 문을 이렇게 여시게 되면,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이렇게 의자, 예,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3단계로 들어가 있어요. 3단계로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도 앞쪽에나, 예, 앞쪽에 그래도 어느 정도 양호한 편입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거든요. 엔진 상태는 연식 대비해가지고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예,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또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런 키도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내비게이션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지금, 예, 선명하게 지금 잘 나오는 상태고요. 뭐 지금 여기 블랙박스도 단지가 얼마 안 됩니다. 블랙박스도 달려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썬루프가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이거 한번 터치하시면 잘 닫히고 또 한번 터치하시면 잘 열립니다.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키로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0만 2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예, 정말 짧은 키로수죠. 10만 2천 킬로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무엇보다도 이게 정말 볼보는 안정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딱 앉아봤을 때, 네, 이렇게 좀, 그리고 또 운행해 봤을 때 고속 안정성이요. 예, 정말 끝내주죠. 고속 안정성 끝내주고, 또 10만 킬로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거는 뭐 엔진 미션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룸을 제가 열어봤고요. 자, 이 차는 외판만 단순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뭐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성능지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사고 여부하고 또 누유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안전의 대명사 볼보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죠? <laughs> 예, 지금 이게 10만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가 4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얼마에 드린다고요? 10분의 1도 안 되는 380만 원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도 없는 차량이고 옵션도 썬루프 포함 내비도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좋은 옵션이고요. 아주 튼튼하죠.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요, 안전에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을 또 알려드리고, 자, 이거 그리고 또 키로수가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금액 너무 좋고 수수료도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이 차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4만 대가 넘는 차량을 실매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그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많은 차량을 실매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다 영업을 하기 때문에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오셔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